다양한 냉장고 4종을 비교 분석합니다. 가성비 김치냉장고부터 미니 냉장고까지 하이얼, 삼성, 캠핑용, 아이렐 냉장고를 꼼꼼하게 살펴보세요. 5위입니다. 가성비 김치냉장고 하이얼 아쿠아 슈퍼 슬림 801가 놀라운 50% 할인, 슬림한 디자인의 방문 설치까지 신선함 가득한 김치를 더욱 저렴하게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삼성 BESPOKE 원도어 냉장고 409L 용량으로 주방을 더욱 아름답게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방문 설치 혜택과 함께 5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캠핑의 즐거움을 더해줄 쿨에버 차량용 냉장고. 신선함이 오래가는 12L 휴대용 냉장고를 50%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야외에서도 신선함을 유지하며 차박의 낭만을 즐겨보세요. 지금 바로 139,800원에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아이렐 온도조절 미니 김치냉장고 118L 용량의 똑똑한 선택 47% 할인가로 259,000원에 만나보세요. 자취 1인 가구에 딱 맞는 실용적인 냉장 솔루션입니다. 1위입니다. 김치 보관의 품격을 높여줄 캐리어 모드비 미니 김치 에디션 122L 용량의 락앤락 김치통 3개와 함께 실버 메탈 디자인으로 주방 분위기를 살려줍니다. 30% 할인된 가격.